수려한 산세에 연중 많은 등산객이 찾는 곳. 특히 눈이 내리면 이 설경이 장관을 이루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천안시 광덕면에 위치하고 있는 광덕산입니다. 광덕산은 높이가 육백구십구 미터로 천안에서 가장 높은 산이기도 한데요. 봄, 여름, 가을의 경치도 아름답지만 이 설경은 천안 십이 경 중 제칠 경을 차지할 정도로 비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저와 함께 광덕산의 설경을 보고 느끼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광덕산은 깨끗하고 맑은 계곡 덕분에 여름에도 많이 찾는 관광지인데요. 하지만 광덕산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겨울. 이렇게 세상이 흰눈으로 덮인 날에는 추위도 잊게 하는 설경이 펼쳐집니다. 바쁜 일상은 잠시 잊고 삶을 재정비하기에 등산만큼 좋은 것이 또 있을까요?
그 눈도 내리고 해가지고요. 이게 다른 산보다는 여기 설경이 좀 보기 좋아서 좀 시간도 있고 해서 왔습니다.
광덕산에서 꼭 들러야 할 곳 중 하나, 바로 광덕사입니다. 특히 광덕사에 자리 잡고 있는 대웅전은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되어 그 가치를 인정받았는데요. 눈 속에서 운치를 더하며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곳, 광덕사에 들러 지친 마음을 다스려보는 것도 좋겠죠? 광덕산은 산세가 낮고 특별히 험한 지형이 없어 등산 초보자들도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는데요. 여길 찍어도 저길 찍어도 아름다운 설산, 카메라 셔터를 부르는 그림 같은 풍경이었습니다. 겨울 산행은 추위와 눈길 때문에 체력적인 소모가 많은데요. 이렇게 중간중간 쉬면서 물도 마시고 간식도 먹으면서 체력을 보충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이불 밖은 위험하다고요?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눈 덮인 광덕산에서 겨울을 만끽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전망 끝내주죠. 올라가면은 정상 가면은 저쪽에 서귀봉 쪽에 올라가면은 광덕산이 한눈에 다 보여요. 너무 멋있어요. 계속 한 시간 동안 오르락 캘 때 땀 흘리면 그 맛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광덕산에 꼭 찾아오십시오.
네, 지금까지 천안시 제칠 경 광덕산의 설경을 보셨는데요. 이렇게 하얗게 눈으로 덮인 광덕산의 비경을 직접 찾으셔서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천안시 제칠 경 광덕산의 설경이었습니다.